안녕하세요. 유튜브 크리에이터 눈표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영상은 화살과 대포를 이용한 덱입니다. 모두 다 원거리를 사용하는 유닛이기도 하며 마법엔 화살이, 방어타워엔 대포가 있어서 만들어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미있게 봐주시길 바랍니다. 꺼꺼꺼. 처음 상대할 덱은 로자의 스파키 덱이고요. 삼총사는 깜짝 기습으로 사용하는 게 좋은데 손에 할 게 없어서 삼총사를 일단 처음에 뽑았고요. 상대방 로자의 미니언 들어왔지만 저는 대포와 화살을 이용하기 때문에 공중 유닛까지 충분히 공격이 가능한 유닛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타워에 피해를 받긴 했지만 그래도 깔끔하게 막아줬고요. 여기서 머스킷이 갈라져서 바바리안으로 머스킷을 막아줬지만 저는 머스킷이 또 있죠. 머스킷이 타워를 때리는데 과연 깰 수 있을까요? 깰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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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만 더 힘을 내 머스킷! 조금만! 조금만! 아, 일단 깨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타워에 엄청나게 피해줬죠. 머스킷이 확실히 데미지가 센 것 같아요. 상대방 머스킷에 이렇게 타워 데미지가 많이 달 줄 몰랐겠죠? 저는 아직 로자가 나오지도 않았는데 상대방 피가 마치 로자가 나와서 때린 것처럼 엄청나게 많이 때렸어요. 일단 초반 분위기 굉장히 좋고요. 요즘 정제소를 진짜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정제소가 근데 있으면은 굉장히 좋은 게 한방 타이밍을 노릴 수가 있어갖고 그 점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여기서 코스트 꽉 찼는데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화살 날려줘야 될 것 같고요. 로얄 자이언트는 상대방 타워가 하나가 깨지면은 반대쪽 타워를 깨기가 쉬워지기 때문에 그래도 최대한 빨리 타워를 하나 정도 깨주는 게 좋습니다. 아, 공포의 스파키 충전해서 오고 있어요. 저 스파키를 막지 못한다면 게임이 터질 수도 있어요. 일단 스파키 충전된 거 감전으로 한번 끊어주고, 아, 로자 때리긴 하는데 이거 너무 안 죽는 대로 로자가 뒤에 부랴부랴 아처 뽑았지만 아, 삼총사한테 써서 삼총사 죽어버렸고, 그래도 다행히 스파키를 잘 막아주긴 했어요. 이게 아처가 대신 맞았으면은 굉장히 상대방한테 피해를 줄 수 있었을 텐데 삼총사를 때리는 바람에 안타깝네요. 상대방 바바리안 기습 타이밍은 굉장히 좋았고요. 저는 어쩔 수 없이 로자를 뽑긴 했는데 로자가 굉장히 빨리 죽고 있네요. 이때 또 기가 막히게 두 배 타이밍이 왔기 때문에 상대방 분위기 굉장히 좋아졌고요. 프린세스로 부랴부랴 막아보지만은 아, 이거는 분위기 굉장히 안 좋아지고 있죠. 지금 보시면은 코스트 차이가 엄청나고 그 코스트 차이를 또 벌리기 위해서 상대방은 또 엘릭서 정제소까지 지어줬고요. 아, 공포의 스파키 또 나왔어요. 충전하고 있어요. 아, 상대방이 지금 아는 거죠. 제 스펠이 지금 화살하고 감전밖에 없기 때문에 스파키를 막기 굉장히 까다롭다는 걸 상대방이 알고 있어요 지금. 아, 이거는 타워에 로자가 붙었기 때문에 타워는 나갈 것 같고요. 여기서 타워를 막아보려고 안간힘을 써왔지만은 로자가 굉장히 낭비가 되죠 지금. 판단이 안 좋았어요. 일단 공포의 스파키 또 풀 충전해갖고 오고 있고요. 여기서 삼총사 뽑았지만 만약에 스파키한테 삼총사가 한 대라도 맞는다면 게임은 그대로 끝날 건데, 아, 상대방 더블 스파키? 아, 그래도 삼총사 데미지가 엄청나기 때문에 막아주고 있고요. 여기서 감전 들어가면서 상대방 스파키 또 잘라줬고요. 그래도 아, 다행히 막았네요. 아, 스파키는 진짜 풀 충전해서 오면 공포 그 자체예요. 아, 여기서 프린세스로 삼총사 끊어주는 판단 굉장히 상대방 좋았고요.
일단 로자로 먼저 압박하고 있고 상대방도 로자 나왔죠. Princess로 로자 보호해주려고 했지만 상대방 로자 뽑으면서 굉장히 판단 좋았고요. 지금 상대방 로자의 바바리안에 지금 미니언까지 써갖고 굉장히 막기 까다로울 것 같은데요, 이거? 잉? 근데 화살 한 방에 다 정리? 뭔가 많았는데 싹 사라졌는데요. 상대방 바바리안 킹타워 쪽으로 달리지만 이건 아무 의미 없고, 상대방 스파키 또 나왔죠? 저는 로자 데미지 툭툭 때리고 감전 들어가면서 스파키 지금 충전 다시 하고 있고 데미지 얼마 안 남았고요. 요거 마지막으로 때리면서 게임 마무리됩니다. 이번에 시청하실 영상은 호그의 신규 유닛을 좀 많이 섞은 덱인데요. 상대방이 시작하자마자 빠르게 호그라이더와 미니언으로 기습 공격 들어오네요. 다행히 대포가 있어서 깔끔하게 막아줬고요. 정말 저렇게 기습적으로 들어왔을 때 손패가 꼬인다면은 게임이 갑자기 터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요즘 유튜브 시청자분들이 많이 늘어서 저는 기분 좋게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일단 princess가 타워를 때릴 때 princess를 뽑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princess끼리 맞교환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거는 사람마다의 선택인 것 같아요. 일단 상대방의 스타일이 템포를 굉장히 빠르게 가져가네요. 보통 엘릭서가 10 정도 모였을 때 상대방한테 공격을 가는 경우가 많은데 상대방은 엘릭서가 다 모이기도 전에 공격을 하는 스타일인가 봐요. 일단 저런 스타일이 굉장히 좋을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나쁠 수도 있거든요. 좋은 점은 이제 상대방의 패가 꼬였으면은 게임을 쉽게 이길 수 있다는 거고, 단점으로는 상대방이 이제 공격을 잘 막았을 때 상대방의 공격을 내가 다시 막기가 굉장히 까다롭다는 거죠. 상대방 뜬금없이 호그라이더 혼자 달려주고 있고요. 이번 공격은 굉장히 안 좋은 공격 같은데요. 그래도 상대방 기습 공격으로 타워 두 대 때려줬고요. 하지만 자신의 타워는 지금 피가 너무 많이 나는 상황이어갖고, 상대방 지금 머스킷 안 막나요? 머스킷, 상대방 조금만 반응 느렸으면은 타워 완전히 나갔겠죠? 상대방은 계속 공격 오긴 하는데 그렇게 좋은 공격은 아닌 것 같아요. 가끔 게임 플레이 하다 보면 상대방의 기습 공격이 굉장히 까다롭게 들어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분은 그렇게 까다로운 공격은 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엘릭서가 다 모이기도 전에 상대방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런 공격은 굉장히 안 좋은 공격이고요. 이런 거는 보고 배우신 다음에 나는 코스트를 좀 모아갖고 공격을 해야 되겠다, 이런 걸 많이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갓 프린세스 타워 또 하나 깨졌고요. 이러면서 타워 하나 깨졌기 때문에 반대편에 로자 바로 하나 보내주고요. 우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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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양. 제가 양양 소리를 굉장히 좋아하고 두 번째는 이제 우훗 우훗 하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상대방 요번에는 까다롭게 들어오긴 했는데 화살에 쉽게 정리됐고요. 만약 제가 대포가 없었으면은 상대방의 공격이 굉장히 까다롭게 들어오긴 했을 것 같은데 그래도 다행히 대포가 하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공격을 효율적으로 막았고요. 여기서 로자 다시 한번 나와주면서 타워 한번 때려주고 있고요. 로자 나왔기 때문에 타워 데미지 또 많이 깎아줬고, 여기서 이제 호그라이더가 들어오긴 했는데 굉장히 미니페카하고 효율적으로 잘 들어왔죠. 그러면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반대쪽 타워도 같이 노려주고 있고요.
일단 미니페카까지 같이 붙었기 때문에 굉장히 타워 피해 많이 받았고, 감전으로 그래도 끊어주면서 타워를 지켜내네요. 여기서 마무리 투수 로자 나오면서 타워 하나 더 깨주면서 깔끔하게 승리 가져가주고요. 상대방은 나머지 타워를 깰 수 있을지, 하지만 타워 못 깨면서 이렇게 게임 마무리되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추천과 구독 부탁드릴게요.